안녕하세요. 오늘도 싹났다입니다. 오늘은 향긋한 부추 파종부터 모종 준비까지 깔끔하게 알려드릴게요. 부추는 한번 심으면 삼에서 사 년은 계속 수확할 수 있는 효자 작물이에요. 하지만 첫 파종이 제대로 돼야 오래갑니다. 일. 파종 시기와 씨앗 준비. 부추 파종은 봄 삼에서 사월과 가을 구에서 시월 연중 두 번 가능합니다. 씨앗은 겉이 단단해서 그냥 뿌리면 발아율이 낮아요. 따뜻한 물 약 사십에서 오십 도에 일 시간 정도 담갔다가 물기 제거 후 그늘에서 하루 말려주세요. 이게 발아 촉진의 핵심이에요. 이. 파종 방법. 부추는 십 평 기준 씨앗 백에서 백오십 지 정도 사용해요. 밭이나 트레이에 흙을 고르고 줄 간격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골을 내주세요. 그 안에 씨앗을 얇게 뿌린 뒤 가볍게 흙으로 덮고 손바닥으로 살짝 눌러줍니다. 그리고 물은 충분히 흠뻑. 흙이 마르지 않게 관리하면 약 십 일에서 십오 일 후에 싹이 올라옵니다. 삼. 모종 관리법. 싹이 십 센티미터쯤 자라면 빛 잘 들고 바람 통하는 곳에 옮겨주세요. 너무 촘촘하면 웃자라니까 이에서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솎아주기도 필요합니다. 모종이 이십 센티미터쯤 되면 이제 밭에 옮겨 심을 준비 완료. 정식 전에 퇴비와 비료만 잘 넣어주면 그 다음 해부터는 부추가 알아서 올라와요. 오늘은 부추 파종과 모종 준비법 알아봤습니다. 정리하자면요. 씨앗 온수 처리 촘촘하지 않게 파종 이십 센티미터 되면 정식 준비. 이 세 단계만 기억하세요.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정식편까지 함께 가요.